초등학교 삼 학년 수학 일 학기 삼 단원 나눗셈 마지막 시간으로 얼마나 알고 있나요와 탐구수학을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. 수학 교과서 육십사 쪽에서 육십칠 쪽입니다. 일 번 사과 스무 개를 바구니 네 개에 똑같이 나누면 한 바구니에 몇 개씩 담을 수 있는지 알맞은 나눗셈식을 써보세요. 나누어지는 수는 사과 스무 개이고 나누는 수는 바구니 네 개입니다. 몫은 한 바구니에 몇 개씩 담을 수 있는가입니다. 사과 스무 개를 바구니 네 개에 차례대로 담아 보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사과를 바구니 네 개에 담으니 한 바구니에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다섯 개가 담겼습니다. 나눗셈 식은 이십 나누기 사는 오입니다. 이 번 귤 서른두 개를 한 명에게 네 개씩 주려고 합니다. 몇 명에게 나누어 줄 수 있는지 구해봅시다. 나누어지는 수는 귤 서른두 개이고 나누는 수는 네 개입니다. 몫은 몇 명에게 나누어 줄 수 있는가입니다. 나누는 수가 사이기 때문에 사 단의 곱셈 구구에서 나누어지는 수 삼십이를 찾습니다. 사 곱하기 팔은 삼십이이기 때문에 몫은 팔이 됩니다. 나눗셈 식은 삼십이 나누기 사는 팔, 여덟 명에게 나누어 줄 수 있습니다. 뺄셈식으로 해결해 보겠습니다. 삼십이에서 사를 몇 번 드러내면 되는지 식으로 나타내어 보겠습니다. 삼십이에서 사를 여덟 번 드러내야 영이 되기 때문에 몫은 팔입니다. 나눗셈식과 뺄셈식 중 정해진 방법은 없습니다. 여러분들이 해결하기 쉬운 방법으로 문제를 해결하면 됩니다. 삼 번 그림에 알맞은 곱셈식과 나눗셈식을 만들어 봅시다. 곱셈식을 만들어 보겠습니다. 야구공이 세 개씩 일곱 묶음이 있기 때문에 삼 곱하기 칠은 이십일, 일곱 개씩 세 묶음이 있기 때문에 칠 곱하기 삼은 이십일로 나타낼 수 있습니다. 나눗셈식으로 나타내면 스물한 개의 야구공을 세 개씩 묶으니 일곱 묶음이 나왔기 때문에 이십일 나누기 삼은 칠, 스물한 개를 일곱 개씩 묶으니 세 묶음이 나왔기 때문에 이십일 나누기 칠은 삼으로 나타낼 수 있습니다. 곱셈과 나눗셈과의 관계는 곱셈과 나눗셈은 서로 반대이고 덧셈과 뺄셈과의 관계와 비슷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.
사 번 나눗셈의 몫을 구하고 나눗셈식을 곱셈식으로 바꾸어 보세요. 삼십오 나누기 칠은 네모에서 나누는 수가 칠이기 때문에 칠의 단 곱셈 구구에서 나누어지는 수 삼십오를 찾으면 칠 곱하기 오는 삼십오가 되기 때문에 몫은 오입니다. 곱셈식으로 나타내면 칠 곱하기 오는 삼십오 또는 오 곱하기 칠은 삼십오로 나타낼 수 있습니다. 칠십이 나누기 구는 네모라는 나눗셈식에서 나누는 수가 구이기 때문에 구의 단 곱셈 구구에서 나누어지는 수 칠십이를 찾으면 구 곱하기 팔이 칠십이가 되기 때문에 몫은 팔입니다. 곱셈식으로 나타내면 구 곱하기 팔은 칠십이 또는 팔 곱하기 구는 칠십이로 나타낼 수 있습니다. 곱셈식과 나눗셈식의 관계에 대해서 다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. 사 곱하기 칠은 이십팔이라는 곱셈식에서 나눗셈식을 만들어 보면 곱셈식 계산값 이십팔이 나누어지는 수가 되고 곱하는 수 중 하나가 나누는 수가 되면 나머지 수는 몫이 됩니다. 그래서 이십팔 나누기 사는 칠이라는 나눗셈식 두 개를 만들 수 있습니다. 나누어지는 수는 나누는 수 곱하기 몫과 같습니다. 곱셈식에서 나눗셈식의 몫을 구할 수 있습니다. 이 부분은 꼭 알아두어야 합니다. 오 번 몫이 같은 것끼리 이어보세요. 코로나성이 있습니다. 어, 몫이 같은 것끼리 이어서 코로나성을 탈출을 해야 합니다. 이 성은 모두 나눗셈으로 되어 있습니다. 나눗셈의 몫을 구해서 같은 몫끼리 이어서 탈출을 해야 합니다. 들어가는 쪽에 몫을 구해 보겠습니다. 몫은 나누는 수 곱하기 몫은 나누어지는 수가 되기 때문에 이십사 나누기 삼은 삼 곱하기 팔이 이십사가 되기 때문에 몫은 팔이 됩니다. 들어가는 쪽에 몫이 팔이기 때문에 탈출을 할 때는 팔이 되는 수를 이어서 탈출을 해야 합니다. 순서대로 몫을 구해 보겠습니다. 십육 나누기 이는 팔, 이십 나누기 오는 사, 삼십이 나누기 사는 팔, 육 나누기 이는 삼, 육십사 나누기 팔은 팔, 이십칠 나누기 삼은 구, 사십 나누기 오는 팔, 팔 나누기 일은 팔, 오십육 나누기 칠은 팔, 삼십육 나누기 구는 사, 이십칠 나누기 구는 삼, 육십삼 나누기 칠은 구, 팔이 되는 수를 모두 연결을 해 보겠습니다. 여러분도 이렇게 연결했을 거라고 생각됩니다. 이제 우리는 건강해질 수 있습니다. 탐구수학 코로나 무인도 탈출놀이입니다. 교과서 육십칠 쪽에서 육십팔 쪽입니다. 오른쪽에 보면 코로나 성에 이어 코로나 무인도가 있습니다. 이 무인도를 탈출을 해서 집으로 가야 합니다. 놀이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. 준비물은 주사위랑 말이 필요합니다. 말이 없으면 바둑돌이나 지우개로 사용해도 괜찮습니다. 만약 주사위가 없다면 주사위 앱을 사용해도 괜찮습니다. 놀이 방법은 첫 번째로 주사위 한 개를 굴려 나온 주사위 눈의 수만큼 말을 옮깁니다. 출발 지점에서 삼이 나왔다면 한 칸, 두 칸, 세 칸에 이동을 해서 옮긴 곳에 있는 문제를 해결합니다. 사십팔 나누기 육은 네모의 몫을 구해야 합니다. 문제를 해결하면 이 자리에 계속 있을 수 있지만 이 몫을 정확히 풀지 못하면 원래 출발 자리로 돌아가야 합니다. 일 번에서 삼 번의 순서를 반복해서 도착점에 먼저 도착하는 사람이 이기는 게임입니다. 코로나 무인도 탈출놀이는 학교에서 친구들과 해보면 가장 좋겠지만 지금은 그렇게 할 수 없기 때문에 집에서 언니, 오빠, 형, 누나와 같이 게임을 해보면 좋겠습니다. 언니, 오빠, 형, 누나가 없다면 부모님과 같이 해보십시오. 꼭 이기기 위해서 동생들과는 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. 탐구수학 나눗셈식 만들기를 하겠습니다. 교과서 육십칠 쪽입니다. 놀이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준비물은 주사위입니다. 주사위가 없는 친구들은 주사위 앱을 사용해도 됩니다. 놀이 방법으로 첫 번째는 주사위 한 개를 굴립니다. 굴려서 나온 주사위 눈의 수를 몫으로 하는 나눗셈을 만드는 놀이입니다. 예를 들어 주사위를 굴려 삼이 나왔다면 삼을 몫으로 하는 나눗셈식을 만들어야 됩니다. 나온 주사위 눈의 수 자리에 삼을 적고 삼을 몫으로 하는 나눗셈, 선생님은 이십사 나누기 팔은 삼이라는 나눗셈식을 적어 보았습니다. 만약 주사위 눈의 수가 오가 나왔다면 나온 주사위 눈의 수 자리에 오를 적고 오를 몫으로 하는 나눗셈식, 선생님은 십오 나누기 삼은 오라는 나눗셈식을 적었습니다. 주사위 눈의 수가 같은 수가 나왔다고 해서 나눗셈식도 같은 식을 만들면 안 됩니다. 몫이 같은 나눗셈식은 많이 있으니까요.
이것으로 삼 단원 나눗셈 공부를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그동안 삼 단원 공부하느라고 수고하셨습니다. 감사합니다.